여기서 이제 좀 볼륨을 살리고 싶다. 볼륨을 좀 살려야 된다 싶으면은 꺾었지? 꺾어서 하나, 둘, 셋 하고 쭉 빼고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볼륨 매직기로 하면 더 쉽게 쉽게 돼. 자, 그러면 그치? 너무 딱 안 달라붙는단 말이야. 볼륨을 좀 살려야 되고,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약을 바를 때 너무 가까이 바르면 안 돼. 그리고 볼륨을 좀 띄어서 발라놔야 돼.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이렇게 뭐 로드를 대놓는다거나 뭐 롤을 대놓는다거나 볼륨 로드를 좀 받친다거나, 요건 좀 세심한 배려겠지, 고객에 대해. 그래야지 머리가 안 달라붙으니까. 이해가실까요?
네.
자, 한번 해볼게요. 네. 시간 정도 진행을 했는데 내가 봤을 때 되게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. 좀 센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, 자기가. 중요한 건 뭐냐면 매일 10분을 하든 15분을 하든 매일 연습. 교육 어땠어요?
유익했어요.
이렇게 했어요. 그럼 다행이고. 자, 그럼 이만 안녕.